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가을이라 그러는데 계속 더워요.
지금 벌써 8월 말 9월 초에 거의 다 들어갔는데 아직도 30도가 넘습니다.
아, 그래요. 너무 더워요.
차 안에서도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안 틀면 도저히 운전을 할 수가 없네요.
예, 원장님 오늘 특별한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셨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제가 이번 달부터 국경 없는 의사회에 후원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와, 국경 없는 의사회 후원이라니 너무 멋진데요. 어떤 계기로 시작하신 건가요?
국경 없는 의사회는 이제 의료시설이 부족한 이제 개발도상국이라든가 아프리카 같은 데서 의료를 이제 제공해주는 봉사단체입니다. 근데 저하고 특별한 인연이 있어서 이번에 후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후원을 하면은 막 명패도 주고 하지 않나요?
특별하게 또 병원에서 이렇게 상장 같은 걸 하나씩 매년 하나씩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또 저기 엘리베이터 옆에다가 <laughs> 예쁘게
이미 다 준비해 주셨군요. <laughs>
붙여놨습니다.
아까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어떤 이야기인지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아주 특별한 인연은 아니고요. 이제 국경 없는 의사회가 보면은 유튜브나 다른 이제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봤는데 산부인과 선생님이 이제 봉사활동하는 일하시는 모습이 나왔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산부인과 선생님이 제가 아는 분인 거예요. 이제 저희 학교 선배이기도 하고 첫째 아들을 이제 출산할 때 담당해 주셨던 산부인과 교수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정희 교수님이고 지금은 이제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 산부인과 전문의로 일하시고 계십니다.
성함이 정이신가요?
네, 외자예요, 정희. 그때 와이프가 유도분만을 하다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제왕절개 수술했을 때 그때 다 이제 처치를 잘 해주셨고 수술 잘 해주셔가지고 우리 아들도 잘 건강하게 그리고 산모도 아무 문제 없이 출산을 잘 했습니다. 이제 그런 인연 때문에 언제나 이제 선생님한테 한번 고맙다는 말씀도 드려야 되고, 그때 교수님이 이제 다른 병원을 옮기시기도 했고, 그리고 또 옮기고 나서도 이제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나중에 봤더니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고마운 마음, 그때 이제 인사도 좀 드려야 되고 그런 못하는 부분을 그래도 이제 그 국경 없는 의사회에다가 후원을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좀 보답한다고 할까요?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런 깊은 인연이 있으셨군요. 정말 뜻깊은 후원이 되겠네요. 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국경 없는 의사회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일 것 같나요?
국경 없는 의사회는 종교, 정치적 이런 차별이나 이런 거 없이 정말로 의료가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도와주는 단체입니다. 저도 같은 의료인으로서 존경심을 느끼고 있고요. 또한 작은 도움이지만 힘을 실어드리고 싶습니다.
와, 오늘 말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앞으로 원장님의 따뜻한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베스트내과도 환자분들과 함께 더 건강한 세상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